정말 오늘 이 밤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육신의 병든 몸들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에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고 두려움이 가득하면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 어려움을 주님 어루만져 주심으로 힘을 주시고 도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엘리야에게 힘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 수 있도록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이 치유되는 밤 되게 하시고 주의 능력의 손이 나타나는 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열왕기상 십구 장 말씀입니다. 같이 일 절부터 팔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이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로뎀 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네, 오늘 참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나 다 잘 아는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요, 위대했던 하나님의 종 엘리야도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지쳐서 피곤해서 쓰러져 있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모습을 보면은 철저하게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엘리야 정도 되면 지치지도 않고 모든 것을 넉넉하게 이겨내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건데, 그가 넘어지니까 너무 기쁩니다. <laughs> 오늘 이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을 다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십팔 장에 보게 되면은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대 일로 혼자 싸웁니다. 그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었지만 혼자 싸운다는 건 굉장한 어려움과 두려움이 그 사람을 갖다가 사로잡고 있다는 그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길을 가다가 어떤 문제가 생겼거든요. 그때 문제를 도와주는 나의 편이 한 사람만 있어도요, 얼마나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은 차를 운전하다가 접촉사고가 나면 누구한테 바로 전화 거는 줄 아십니까? 보험회사에 전화해야지 왜 남편한테 전화하십니까? <laughs> 남편에게 바로 전화를 합니다. 왜 남편에게 전화할까요? 남편은 자기 편이니까. 그런데 남편이 진짜로 남의 편이면 힘이 쫙 빠져버리는 거예요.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만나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자기 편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사람에게 도움 받고 싶어서, 위로받고 싶어서 그 사람을 찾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엘리야와 백성들은 엘리야가 팔백오십 대 일로 싸울 때 옆에서 그냥 지켜보기만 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외로웠으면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십팔 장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엘리야가 싸우는데 하나님 내 편은 하나도 없습니다. 혼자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이 얘기하고 있어요. 정말로 외로운 싸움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엘리야라고 말합니다. 갈멜산 전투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도움으로 엘리야가 이김으로 거짓 선지자를 다 잡아 죽입니다. 삼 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는데 기도를 일곱 번 하니까 비가 내렸습니다. 엄청 신이 난 거예요. 성령이 충만해지고 신이 났을 때, 비가 내릴 때, 아합 왕이 마차로 타고 달릴 때 그 마차 앞에 비 맞으면서 달려갔던 사람이 누구다? 엘리야라고 했잖아요. 이십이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완전히 슈퍼맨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십구 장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이세벨의 남편 아합 왕이 자기 마누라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꼬치꼬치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지. 그 말 딱 듣고 난 다음에 이세벨이 무슨 말 했느냐? 십구 장 이 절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의 주상과 같이 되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악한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여버렸다고 공갈을 협박하는 겁니다, 여러분. 엘, 이 이세벨이 엘리야를 정말 죽이려면요, 사신을 보내서 그 얘기를 전달해야 됩니까? 아니면 누구를 보내야 됩니까?
자객을 보내서 죽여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악녀 이세벨은 엘리야에게 사신을 보내서 겁을 준 거예요. 이세벨은 또 맹세하기를 아합과 바알과 아세라 신은 거짓 신이라는 것이 갈멜산에서 분명히 결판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의 이름으로 누굴 협박했냐면은 엘리야를 협박했다고 합니다. 아무 힘이 없는 신의 이름으로 얘기했는데 그 말을 듣고 두려워서 도망갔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의문을 가져야 되는 것이 뭐냐면, 엘리야 같은 대단한 믿음의 사람도 이런 이세벨 같은 건방진 여자의 말을 듣고 쉽게 넘어지고 무너질 수 있는가? 정답은 네입니다. 네. 왜냐하면 마귀는요, 우리의 약점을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사탄은 고도의 전략을 펼치는데 심리전에 능한 존재가 바로 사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고 있다. 깨어있으라는 말은 영적으로 속지 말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협박하고 삼키려고 한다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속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굉장히 위협적으로 엘리야, 엘리야를 갖다가 공격했을 때 엘리야가 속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엘리야는 도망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잘 분석해 보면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엘리야가 영적 전투에서 이겼습니다. 도망가야 할 사람은 누굽니까, 여러분? 엘리야입니까? 이세벨입니까, 여러분? 이세벨이 도망가야죠. 그런데 누가 도망갔다고요? 하나님의 사람이 도망갔다는 겁니다. 도망을 갔는데 북이스라엘에서 남유다, 남유다 브엘세바까지 백육십 킬로미터를 달려 내려갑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엘리야에게 달리기에는 소질이 좀 있구나, <laughs> 이걸 깨달았습니다. 예. 이때 하나님이 찾아와서 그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뭘 도와줍니까? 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야 선지자가 로뎀 나무 아래 드러누워 자고 있다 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그를 어루만져 주었다고 합니다. 먹을 것을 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루만져 주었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에게 힘을 주었고 그에게 위로해 주었다는 말이 바로 어루만져 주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얼마 전까지 팔백오십 대 일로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이스라엘 평지를 이십오 킬로미터를 갔, 이십이 킬로미터를 갔다가 아합 왕보다 빨리 달렸어요. 그리고 영적인 에너지를 다 사용하는데 또 백육십 킬로미터 도망을 왔습니다. 보통 사람도 이만큼 에너지를 사용하고 나면 뻗어서 누워, 누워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사람도. 이런 상황 속에서 영육간에 탈진을 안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탈진해서 로뎀나무 아래 잠시 누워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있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가 하면요, 광야에서 자생하는 이 로뎀나무는 좋은 나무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말로 하면요, 대사리 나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빗자루 만들면 딱 좋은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그늘이 생겨가지고 그 사람을 덮어줄 만한 큰 그늘이 있는 그런 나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나무는 중동권에 가보면요, 밤에 추우니까 주로 땔감용으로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땔감용으로 사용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불이 빨리 꺼지지 않고 열기가 오래 가니까 사람들이 선호도가 굉장히 좋았다고 합니다. 그런 나무로 사용하는 것이지 그늘을 피하는 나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동권에서 보통 온도가 사십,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를 육박하잖아요. 그래서 이 지역 사람들은 햇볕을 가려주지 못하는 로뎀 나무 아래 들어간다는 것은 가장 비참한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 바로 이 로뎀 나무 안에 들어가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중동권에서는요, 로뎀 나무 안에 들어간다는 이 말이 곧 자살을 하기 위해서 들어간다는 그 개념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동권에서는 로뎀 나무를 자살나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가지고 근거로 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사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사 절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 나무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엘리야가 지금 뭐라 하느냐, 로뎀 나무 아래 앉았다는 그 자체가 뭐냐, 자살을 상징하는 것이고, 하나님 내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나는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지금입니다. 죽여주시옵소서. 예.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로뎀 나무 아래 앉았다는 그 자체가 나를 죽여달라는 그 의미란 거죠. 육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최대의 절망과 낙심과 두려움에 붙들린 상태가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그때 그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그를 어루만져 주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루만짐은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했겠지만 제가 어릴 때 엄마한테 배 아프다면요, 아까진게 발라주구나. 아까진게 그 빨간 거. 예. 손에 배 올려서 배를 문질러 주면서 말하는, 내 손이 약손이다, 내 손이 약손이다 하면서 이렇게 배를 문질러 주고 했어요. 처음 듣는 얘기 같죠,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습니까? 엄마의 손은 약손이다 하면서 문질러 주면요, 정말로 좀 지나면은 배가 안 아파요. 어머니 손으로 우리 배를 문질러 주고 어루만져 줄 때 저는 옛날에 아, 진짜 엄마 손은 약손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예. 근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굉장한 치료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냐면 심리적 안정을 위해 터치해서 터치해주는 거기에 상대방에게 심리적 안정을 굉장히 주는 그런 요소를 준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프고 힘들 때 나를 그냥 어루만져 주고 함께 해줄 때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어가지고 빨리빨리 육신과 몸이 회복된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둘째는 어머니 손을 올라오면요, 우리 손바닥에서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나오거든요. 이게 어머니의 정성과 마음을 담아서 우리의 오장육부에 흘러 들어가면서 우리의 오장육부에 문제 있는 것이 치료가 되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예. 손바닥에서 원적외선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손길은 아이에게 있어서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회복시켜주는 놀라운 도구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낙심이 되고 힘들어할 때 안아주고 쓰다듬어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 아이에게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힘을 주고 치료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어루만져준다는 그 개념인 것입니다. 이것처럼 로뎀나무 아래 누워가지고 죽여주세요. 그렇게 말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어루만져 주시는 겁니다. 어루만져 주신다는 말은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그에게 전달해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책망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야, 씨, 너 그 여자 이세벨 그 말 듣고 도망 이까지 와가 들어누고 있냐, 이 바보야. 이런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그 사람에게 힘을 주고 사랑해 주시는 게 바로 어루만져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팔 장 십팔 절을 보게 되면요, 그가 내게 말할 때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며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무슨 말인가 하면요, 다니엘서 칠 장부터 보게 되면은 하나님 미래에 대한 사건들을 갖다가 계시해서 계속 보여주는 작업이 나옵니다. 그때 다니엘이 하나님의 천사를 만났을 때 하나님 볼 때 힘이 쫙 빠져가지고 죽은 사람처럼 땅바닥에 엎드려졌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때 천사가 와서 어루만져 주니까 영적으로 육적으로 힘을 공급해 줘가지고 하나님이 계시를 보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 계시 보고 난 다음에 몸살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팔 장 이십칠 절을 보게 되면요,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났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그 계시를 보고 신비한 세계를 봤지만 인간의 육적인 것으로 보니까 에너지가 엄청나게 소비되니까 나중에 몸살하고 내가 겨우 살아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특별한 은혜와 사랑으로 어루만져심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되고 하나님이 힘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사람이 영육간에 지쳐있을 때 누군가의 위로의 말 한마디가 그 사람 마음을 어루만져 주게 되고요, 그 사람을 살려줍니다, 여러분. 때로는 너무 상처가 심하고 힘든 사람 앞에는 아무 말 못하고 옆에 가만히 있어줘도요, 그 사람이 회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요, 어루만짐이라는 것은 그 사람을 향한 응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엘리야를 만져주셨다는 것은 엘리야를 위로해주고 응원해줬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뭐 다른 사람에게 응원하는 게 뭐 별거 있습니까? 가서 손 한번 딱 잡아주고 당신 잘할 수 있어요. 이런 말 한마디만 해줘도 힘이 되어주고 위로가 되고 응원이 되는 거예요. 목사가 설교할 때 눈 반짝반짝거리면서 잘 들어주고 간혹 아멘도 해주고 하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겠습니까? <laughs> 그게 바로 응원이에요, 응원. 엘리야가 영적 전투를 할 때 엘리야 편에서 위로해주고 힘을 실어주는 사람 한 사람만 있었어도, 이렇게까지 두려워 떨고 도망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렇지요? 자기 혼자라는 그 생각이 그를 딱 사로잡고 있었을 때, 악녀 이세벨이 마귀를 통해서 그를 위협할 때 너무너무 놀란 거예요. 충격을 먹은 거예요. 엘리야는 겉으로 강하게 보이지만 속으로는 연약한 사람이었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도망간 거예요. 옆에서 누가 도와주는 한 사람만 있었으면 도망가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내 편이 되어주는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응원의 말로 우리는 살게 되고요. 내가 배고플 때 그냥 먹는 거 하나만 챙겨줘도 응원이 돼가지고 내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엊그제 제가 개인 기도를 하고 사택으로 올라가는데요. 늦은 밤에 이 예배당에 와서 누가 막 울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펑펑 울면서. 그래서 제가 아이고 또 누가 이렇게 밤에 와서 펑펑 울면서 기도하나, 하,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냥 올라갔습니다. 괜히 기도하는데 방해하면 안 되니까. 올라가서 들어보니까 제 딸이 그 밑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 고등학교 가서 공부도 자기 생각대로 잘 안 되고 어렵고 낙심되고 절망되니까 주님 앞에 집에 와가지고 집 올라오지도 않고 가방 던져놓고 펑펑 자빠져서 울고 있는 거예요. <laughs> 가서 저도 공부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 마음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내려와서 딸을 안아주고 등을 쓰다듬어 주니까 아빠 보고는 더 펑펑 우는 겁니다. 하필이면 그날 말씀 준비를 금요 말씀 어루만짐에 대해서 한참 묵상하고 기도하고 왔는데 <laughs> 이 어루만짐이 필요한 딸이 옆에 있는 거예요. 아, 이, 이게 어루만짐이구나. 안아주고 그냥 쓰다듬어 주고 같이 있어주고 말 안 하고. 마지막에 올라올 때 민혜야, 하나님 너와 함께한다. 하나님 너를 도와주실 거야. 힘내. 그리고 올라왔어요. 예. 그게 어루만짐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이 땅을 살아갈 때 엘리야처럼 특별한 사명감을 가지고 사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엘리야처럼 사명받은 사람 있습니까? 불쌍한 사람입니다. 예. 그럴지라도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이 땅의 삶 자체가 영적인 전쟁터예요. 그리고 우리들의 삶 속에서 구별되어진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의 마음에 오는 것이 뭐냐? 엘리야의 마음 같을 때가 굉장히 많은 겁니다. 미래를 생각할 때 답답하고 어떻게 살 것인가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한 대로 뭐가 풀리지 않고 해결되지 않을 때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엘리야처럼 그늘도 제대로 제공하지도 못하고 쉼도 제대로 제공하지 못하는 그런 곳에 머리 쳐박고 하나님 나 죽여주십시오. 나 너무 힘들어요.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더 낫습니다. 나도 모르게 입에서 그냥 그런 말이 팍팍 튀어나오는 거죠. 오늘날 이 시대 공부하는 학생들도 힘들고요. 직장 다니는 직장인들도 힘듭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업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위로하심과 어루만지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줄 믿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을 언제 처음 경험했냐면 고일 때였습니다. 여러분, 고등학생이 되면서 자존감이 바닥이 되고요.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이 뭔가? 왜 공부해야 되는가? 왜 이런 틀 안에 들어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가? 말할 수 없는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압박을 받았습니다. 집에 오면 부모님 등살에 못 살겠고, 학교 가면 선생님들이 편견과 선입견과 차별을 가지고 학생을 보고 있고, 학생들 사이에서 공부 잘하는 놈 못하는 놈을 갖다가 우습게 생각하고 있고, 현실입니다 진짜. 이런저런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세상 살고 싶지가 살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산에 올라갔습니다. 죽으라고. 자살하려고 마지막에 산을 이렇게 보는데 그때 저녁이었는데 세상이 어찌 그리 아름답습니까? 마지막으로 보는 세상이. 그러면서 빨간 십자가가 제 가슴에 팍 다가온 거예요. 십자가를 보는 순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주일학교 선생님 중요합니다. 내가 그때 교회 다녔을 때 어, 생각나면서 하나님이 혹시 있으면 어떡하나, 하나님이 있으면 내가 죽으면 안 되겠다. 교회 가보고 하나님 있으면 살고 없으면 죽자. 그래서 그날 저녁에 바로 죽었으면 큰일 날 뻔했죠. <laughs> 교회로 내려왔던 거예요. 그때는 시골이라서 교회 문을 잠가놓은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안, 안 잠가놨습니다. 악기도 없고 그러니까. 들어가서 장의자에 딱 앉아있는데 누가 나를 뒤에서 포근하게 안아주는 거예요. 뭔가 싶어서 아무도 없어요. 근데 나도 모르게 앉아있는데 눈에서 눈물이 쭉 나오는 겁니다. 근데 또 누가 나를 포근하게 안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이 그때 나를 어루만져 주셨던 거예요. 그때 이후로 다시 제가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던 겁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위로와 격려를 사람들에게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어루만져 주셔야 할 줄 믿습니다. 어루만져 주심을 경험할 때 우리 내면이 치유가 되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문제를 어루만져 주실 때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걸 경험하게 되고요. 우리의 육신의 질병의 연약함을 하나님 어루만져 주실 때 우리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마음의 상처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 마음의 상처를 주님이 어루만져 주시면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어루만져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보면요, 사람들을 어루만져 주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수님 당시 사회적으로 만지면 안 되는 금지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문둥 환자거든요. 그런데 주님은 그 사람들을 만져주고 어루만져 주셨다는 거예요. 또 그 시대에 죽은 시체는 만지면 안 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체를 만져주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을 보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가 있는 곳을 집에 방문했는데 장모가 열병으로 들어 누워 있는 거예요. 팔 장 십이 절을 보니까 예수님이 그의 손으로 만져주시면서 그 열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그냥 말로 치유되었다 일어나거라 하면 되는데 왜 굳이 손을 내밀어서 그렇게 만져주셨을까요?
모든 회복의 근원이 하나님의 어루만짐에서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곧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을 넘어가 보니까요, 한 관리가 예수님께 나옵니다. 내 딸 좀 살려주시옵소서 간절하게 부탁하니까 예수님이 그 집에 갔습니다. 갔더니 그 딸은 이미 죽어 있더라. 근데 마태복음 구 장 이십오 절을 보니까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서 그 딸의 손을 잡고는 달리다굼 하면서 일어나라 하니까 그 딸이 일어났다, 살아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그들을 만져주시고 어루만져 주실 때 기적이 일어나고 축복이 일어나며 그들이 회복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 삶의 문제와 육신의 질병과 많은 부분에 어루만져 주시는 믿음의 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람은요, 접촉의 동물인 거 아시죠, 여러분? 만져야 하고 안아야 됩니다. 사람은 반드시 만져야 하고 안아야 됩니다. 요즘 잘못 만지면 미투 걸리니까 조심해야 되고. 미국 마이애미 대학 티파니 필드라는 교수가 있는데 사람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선물, 터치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터치하고 만져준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요, 질병 효과에 굉장하다고 이렇게 발표해놨습니다. 스트레스나 천식 같은 그런 가벼운 질병부터 당뇨, 암, 에이즈, 난치병 같은 것들, 아동학대나 우울증, 거식증 같은 정신적인 문제, 전부 뭐냐면 어루만져주고 터치하는 데서부터 질병이 치유되고 회복된다고 발표한 거예요. 근데 사례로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은 이 차 세계대전 때 이탈리아에 작은 고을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사이에 강이 하나 흐르고 있었습니다. 한 마을은 연합군들이 돌아와가지고 좋은 시설을 만들어주고 먹을 것도 충분히 공급해 주었습니다. 근데 강 건너편에 있던 작은 고아원은 시설도 별로 좋지 않고 먹을 것도 그렇게 충분히 공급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상한 건 뭐냐? 시설도 별로 좋지 않고 먹을 것도 제대로 주지 않았는데 이 고아원에서는 질병 발생률도 낮고 사망률이 낮은 거예요. 이상하다. 학자들이 연구하다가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서실에, 이 시설에 시설 한 여인이 <laughs> 찾아온 거예요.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냐면 전쟁 때에서 자기 아이가 죽은 거예요. 아이가 죽는 바람에 정신적으로 이상이 오버린 겁니다. 이 여자가 정신적으로 이상이 와가지고 고아원에 오니까 아이들이 다 보이잖아요. 전부 자기 애인 거야. 그래서 그 애들 다 안아주고 쓰다듬어주고 날마다 자기 애들 같이 관리해 준 거예요. 이 정신나간 여자가 만져줌으로 그 고아원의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여기서 나왔다라고 결론이 나온 겁니다. 정신 나간 여자 한 사람이 만져주기만 해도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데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이 오늘 이 밤에 만져주시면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자주 안아주고 스킨십을 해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이 많이 먹었으면 하지 마세요. 애들이 안 하려 합니다. 어릴 때부터 하셔야 됩니다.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예.
그러놓으면 애들이 정서적으로 편해집니다, 여러분. 예. 지금 딸내미 다 컸는데도 아빠는 안 끼잖아요. 내가 일방적으로 안 하니까 문제지만. 예. 그때 위로받고 힘을 얻고 애가 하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잘 알고 계시는 탕자의 비유 아시잖아요. 탕자의 비유에서 우리가 한 가지를 봐야 되는 게 뭐냐면요, 탕자가 모든 걸 다 탕진하고 올 때 이 사람이 생각한 건 뭐냐, 아버지가 과연 나를 어떻게 받아줄 것인가, 거기에 대한 염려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양심이 있으면. 근데 아버지가, 아버지가 한 일이 첫 번째가 뭡니까, 여러분? 상거가 먼데거든요. 상거가. 상거가 멀다는 것은 저쪽에서 보이는 쟤가 우리 애인지 남의 애인지 구분이 잘 안 가는 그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보자마자 달려가서 냄새나는 아들을 바로 안아버립니다. 그리고 쪽 해보면 분명히 쪽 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탕자의 마음의 불안과 염려와 근심을 아버지가 안아주는 순간에 해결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늘 아버지는 우리가 낙심하고 불안해하고 절망에 빠져있을 때 오늘 밤에 달려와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어루만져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오늘 이 밤에 주님 만져주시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물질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분들 주님 만져주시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 사건 사고로 인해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힘들어하고 있다면 주님이 오늘 내 마음을 만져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만져주시면 다 해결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주님이 어루만져 주시고 또 주신 게 뭐냐면은 떡과 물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루만짐은 그 사람에게 영적인 힘을 공급하는 것이라고 한다면요, 떡과 물은 그 사람의 육적인 힘을 하나님이 새롭게 공급해 주셨다, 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하나님 무려 두 번이나 했습니다. 두 번. 엘리야는 로뎀나무 밑에 드러 누워서 하나님 죽여 주시옵소서 하는데 하나님은 떡과 물을 주시고 두 번씩이나 그를 위로하고 힘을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떡과 물을 또 이렇게 떡은 뭐, 성, 뭐 그 말씀이고 물은 뭐 성령이 이렇게 해결 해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도울 때 영적인 것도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의 육적인 부분도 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신령하게 그냥 공중에 떠서 살 수 있습니까? 땅에 붙어 사는데 먹어야지요. 필요한 것들 하나님 공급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떡과 물을 주어서 그에게 힘을 주신 거예요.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면서 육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어루만짐을 통해서 영적인 회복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이 밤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떡과 물을 통해서 우리의 육적인 회복도 허락하실 줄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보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 백성들에게 영적인 것을 공급하고 살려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무리들이 배고파할 때 오병이어 칠병이어로 그 무리들을 먹이고 입히시고 하나님이 살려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하나님 주신 떡과 물을 먹고 마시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회복이 되어서 사십 주야를 아무것도 안 먹고 걸어갔답니다. 이것도 기적입니다.
신기해요. 갔는데 어디로 갔냐면 하나님이 있는 호렙산으로 갔다 합니다. 광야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순수하게 그 백성들이 믿음으로 새롭게 자랐던 곳이 광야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들이 처음 하나님 만났던 곳이 시내산 호렙산에 있는 하나님의 산에서 그들을 만났습니다. 엘리야가 비록 도망갔지만 어디로 도망을 갔다? 하나님을 만나서 새롭게 회복하기 위한 장소로 도망갔다. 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처음 로뎀나무 아래 누웠을 때 그곳이 절망의 자리고 낙심의 자리고 죽음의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를 어루만져 주시고 먹여주시고 힘을 주셨을 때 그 절망의 로뎀나무 자리가 새 힘을 공급받는 장소가 되었고 또 힘을 얻는 장소가 되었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능력의 장소가 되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밤이 이 자리가 이런 새 힘을 공급받는 자리, 힘을 얻는 자리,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 우리의 심령을 만져주시고 육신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삶을 만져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이 있는 호렙산, 하나님이 있는 영원한 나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시도록 뜨겁게 기도하고 돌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